안녕하세요. 기후교육 이렇게 해봅시다. Part four 동아리 운영 노하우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천 양촌중학교 교사 김힘찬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아이들과 기후교육 동아리를 운영을 하면서, 기후위기 동아리를 운영하면서 이러한 교육 활동들을 했습니다. 이 교육 활동에 대한 내용은 파트 쓰리 학교에서 실천하는 기후 교육 활동에 대해 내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 활동을 할 때 저는 네 단계의 발걸음에 맞춰서 계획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기후 행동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배우는 삶을 살아야 되고, 행동하고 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영향을 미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걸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교육 활동을 적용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학교 교직 경험이 많으신 분도 있고 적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듣고 보고 실제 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환경교육 활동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이러한 내용을 나열을 하고 요 네 가지에 맞춰서 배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어 너무 만드는 활동, 배우는 활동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나? 사회적으로 뭔가 참여할 수 있는 활동 몇 가지를 좀 넣어야겠다라는 식으로 뭔가 균형감 있는 교육 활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를 이제 월별로 계획을 수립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한 달에 한 번 교육 동아리 활동이 있어서 이렇게 어, 어, 교육 내용을 월별로 매칭을, 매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기후행동 발걸음에 해당하는 내용을 해서 어, 내가 균형감 있게 지도를 하고 있나? 교육을 하고 있나? 라는 걸 확인을 하였습니다. 요 동아리 운영을 할 때 몇 가지 팁이 있는데요. 저는 어, 작년에 한 개 동아리를 운영하면서 여러 팀을 운영을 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요 표가, 요 그림이 패들렛을 저희가 캡처해 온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슨 팀, 무슨 팀, 무슨 팀이 있고요. 축제라고 가로 열고 어, 세 가지의 팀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열다섯 명의 한 개의 동아리지만 그 아이들이 동아리 활동 시간에 모두 같은 활동을 하지 않았어요. 각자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 물어보고, 우리가 축제 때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싶은데 너네가 보여주고 싶은 퍼포먼스는 너희가 골라. 너희가 선택해 해가지고 각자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도록 세 개에서 네 개의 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한 장점이 있는데요. 일단 교사의 역할은 팀장을 선출해주고 팀장한테 그 운영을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가이드만 잡아주는 거죠. 여덟 가지 뭘 완성하고 여덟 가지는 실제 작품이 나와야 되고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난이도가 어려운 경우, 뭐 예산을 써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이 함께해서 아, 이런 것들은 이렇게 같이 풀어나가자 하면서 어 이제 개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기대를 낮추는 것. 선생님의 기대는 항상 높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수준이 이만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아이들이 어떠한 어, 작품을 만들더라도 어떠한 결과물을 내더라도 그것에 맞게 칭찬해주고 그것을 어, 좀 더 다듬어줄 수 있다면 다듬어주지만 그는 그대로 받아들여줘서 아이들한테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장점은 어, 학생들이 선호도를 반영해서 동아리 활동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일 인도 동아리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이제 저희 동아리 친구들 중에 어, 이제 좀 어울리지 못하는 친구가 있었었는데 그 친구들은 자기만 하고 싶은 걸 가지고 이제 하니까 그 일 인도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어, 됐었었어요. 두 번째 노하우는요, 이 중기 단기 프로젝트 형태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제 계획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계 기후위기와 관련된 이 지도랑 뉴스 만들기가 한 삼, 사, 오, 육, 칠월까지 이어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칠월에 무슨 동아리 발표회가 있거나 어떤 연말에 축제가 있으면 그걸 목표를 삼고 그때 무언가를 하겠다, 무언가를 보여주겠다라는 형태로 해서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때까지는 구성하고 요때까지는 제작을 하고 요때까지는 실제 완성품이 나와야 되고 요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어, 프로젝트 형태로 운영을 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교육 활동이 이제 쭉쭉쭉쭉 지속성이 되는 거예요. 단순히 일회성으로 뭐 만들고 끝나고 다음에 또 뭐 만들고 끝나고가 아니라 이 뭐 사월과 오월 사이에도 아이들과 이렇게 만나면서 지나가면서 어, 너 그거 오월까지 뭐 만들어야 되는데 요런 요런 거 준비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가이드를 잡아주면 아이들이 그 중간중간에 어, 나름의 이제 자기들끼리 회의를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활동이 쭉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고, 교사 입장에서도 매월 뭐 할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아, 우리가 연말까지 이렇게까지 이런 활동들을 쭉쭉쭉쭉 진행해 나가면 되겠다 하는 어떤 편의성이 생기더라고요. 이 동아리 운영 중에 여러 가지 문제 상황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동기부여가 어려웠어요. 왜냐면 이 기후 환경 교육 동아리는 사실 아이들이 기후 문제에 관심이 없는 친구들이 와요. 뭐 가위바위보에서 지거나 뭐 이런 친구들이 오니까 수동적인 학생들이 대다수였어요. 그리고 동아리 운영 시간이 많이 부족했는데요. 이십이 년도 저희 학교 특성상 코로나 때문에 자유동아리 운영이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창체 동아리가 매월 한 시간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 해가지고 해결을 한 게 다음 방안이었어요. 첫 번째로 동기부여 방안은 음, 아이들한테 그 백만 원 예산한 것들의 정말 많은 부분을 간식으로 계속 제공을 했어요. 아이들이 이 동아리에 오면 맛있는 거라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막 치킨, 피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줬고, 또 이제 학교 자체에서 과학 동아리 예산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을 또 간식으로 많이 제공을 했죠. 그 다음에 봉사 시간을 부여했는데요. 요건 이제 추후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어, 프로젝트가 할 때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했어요. 선생님이 야, 이런 거 해보면 어때가 아니라 너네가 하고 싶은 거를 한번 찾아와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고 일 인 일지라도 그걸 하도록 그냥 어, 맡겼어요. 믿고. 그랬더니 아이들이 좀 동기부여가 돼서 아이들이 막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형태로 진행하게 되면 아이들이 그 목표에 맞춰서 뭔가를 해내야 되니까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부심이 느낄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음, 아이들이 만들어낸 결과물들을 그냥 어떤 이렇게 어, 어, 복도에 게시하거나 아니면 과학실에 이렇게 저희가 티비가 있어서 밖에서 보여요. 복도에서. 그럼 그 티비에 이제 상영을 하거나 아니면 점심시간에 어, 캠페인 같은 거 활동한 영상을 찍어 놓은 다음에 그거 이제 점심시간에 보통 아이들 음악 틀잖아요. 그때 방송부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요 캠페인 영상을 이렇게 틀어주는 활동을 하면서 와, 저거 만든 게 기후 동아리래 하는 어떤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조금 동기부여가 되고 되게 끝에 가서는 되게 재밌어하는 그런 어떤 성과를 얻었어요. 그 다음에 동아리 운영 시간 부족을 어떻게 해결했냐면요. 저는 봉사 동아리랑 같이 운영했어요. 학교에 봉사 동아리가 있잖아요. 제가 이제 거기에 참여해가지고 이 창체 동아리 구성원들을 다 봉사 동아리 구성원에다 넣었어요. 그래서 이 봉사 동아리 활동 영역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캠페인 활동과 교회 환경 봉사 활동이 저희 환경 동아리랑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걸 근거로 해서 아이들한테 창체 동아리 시간 이후에 두 시간씩 봉사 시간을 줄 테니 동아리 활동을 하자 해가지고 운영을 하게 됐어요. 왜냐면 실제로 어떤 캠페인을 준비하는데 하루 한 시간 가지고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세 시간씩 쓰면서 어떤 봉사활, 어, 캠페인을 조금 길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던 거죠. 아이들 입장에서도 다른 친구들보다 그냥 두 시간만 투자하면 봉사 시간이 늘어나고 그 봉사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실제 저희 학교는 봉사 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 기준 시간 몇 시간 이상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아이들이 그런 것도 알려주니까 아이들이 뭐 반발 없이 참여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집에 가고 싶다고 하면 뭐 집에 가고 싶다는 애들은 집에 보내주고 뭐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네 개 영역으로 나눠서 동아리 운영을 하다 보니까 두 가지 장점이 있었어요. 하나는 균형감 있는 교육 활동이 가능했고요. 하나는 아이들한테 이 기후위기 대응에 대해서 방향성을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어떤 효과를 얻었어요. 균형감 있는 교육활동은 뭐냐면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희는 교육활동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알지만 그거를 막상 동아리에 적용하다 보면 저는 어느 순간 만들기 활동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네 가지의 균형, 네 가지를 이렇게 배열해 놓고 어, 만들기만 있으니까 만들기는 좀 빼고 요구하는 쪽을 맞춰볼까? 어, 진로랑 관련된 건 뭐가 있을까 하면 고민하면서 창의적인 교육활동을 조금 생각해내고 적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균형을 이루는 상황이 됐죠. 그 다음에 기후위기에 대한 어, 방향성을 제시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로 우리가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개인적인 실천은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개인적인 실천은 이젠 당연한 거고, 이 개인들이 모여서 사회에 요구를 해야 되는데 이 사회적 참여로 이어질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고, 이 디와 아이가 그러한 사회적 참여 기후 행동의 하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교육과정이 끝나고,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끝나고 나서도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직업을 갖고 뭐 배우로서 아니면 방송인으로서 아니면 미술가로서 아니면은 어, 교사로서 아니면 사업가로서 삶 속에서도 이 기후위기에 대응해가는 삶을 살 수 있다. 학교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걸 알려줌으로써 아이들에게 어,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혹은 대응하는 방향성을 제시해 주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어, 저희 아이들과 마라톤 활동을 하면서 한 아이가 느낀 점을 얘기했는데 그게 참 좋더라고요. 어, 앞서 파트 쓰리에서 나온 내용이기도 하는데요. 아이가 마라톤 활동을 하면서 빠르게 가는 것보다 꾸준히 가는 것이 좋다고 느꼈습니다. 혼자 가는 것보다 함께 가는 것이 좋다고 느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기후위기에 대응해 나가는 우리들도 이와 같지 않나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즉, 기후위기를 우리가 극복하고 대응해 가기 위해서는요, 빠르게 가는 것보다 꾸준히 오래 가는 것이 더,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혼자 가는 것보다 같이 함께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께서도 혼자보다는 함께 같이 나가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